네, 상지대 한방병원 노동조합 지부장 이영호입니다. 저희, 저는 상지대 한방병원에 입사한 지 십팔 년 됐습니다. 노조 지부장을 맡은 지 팔 년이 됐습니다. 최근 들어서 팔 년 동안 상지 한방병원은 정말 참기 힘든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십팔 년 근무 기간에 팔 년을 거꾸로 인원 감축과 임금 삭감을 통해서 병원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노동조합이 가지고 있는 근로조건 후퇴 및 임금 삭감을 통해서 노력하였으나 작금의 상지학원 사태로 인하여 그 또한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상지대 부속 한방병원은 설립자 김문기 이사장의 한의대 교육 목적을 위하여 설립되었으나 구십삼 년 이후로 아무런 학교나 법인의 재정 투자 없이 자체적으로 교육 목적 사업을 달성하느라 뼈골이 녹아났습니다. 작년 이천구 년 저희는 생계를 위해서 임금 팔 개월을 못 받은 부분에 대해서 학교 본관에 전 조합원이 모여서 점심시간과 퇴근시간을 돈을 달라, 밥을 먹게 해달라, 일을 시켰으면 임금을 달라, 그렇게 울부, 울부짖었습니다. 그것도 소용없어서 노동부에 체불임금 고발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왜 저희가 상지학원 교육 목적 사업에 직원이 왜 희생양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저희는 일한 죄밖에 없습니다. 대학 부속병원은 돈벌이 병원이 아닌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한의대의 교육, 연구, 수련, 진료를 위해서 존재하는 병원인 것입니다. 그러나 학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시이사이기 때문에 해결할 수가 어렵다. 정이사가 돼야지만은 한방병원 문제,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기다렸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끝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상지 한방병원이 무너지는 현 상황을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직원들이 많게는 구 개월, 적게는 오 개월씩 임금을 못 받고 마이너스 통장에 대출로 가족 생계를 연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한민국 노동자 누구도 임금을 안 받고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또 대학 부속병이라는 곳에서 임금을 안 주고 일 년 오 개월 이런 식으로 학원을 위해서 운영하는 곳이 과연 있는지 묻고 싶고 알고 싶습니다. 저희는 정말 너무나도 힘듭니다. 이 병원에 들어왔을 때는 포부와 미래에 대한 꿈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단순합니다. 생존을 위해서 싸우고 구조조정을 위해서 싸우고 고정, 고용 보장을 위해서 싸우는 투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벼랑 끝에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상지학원이 더 이상 내부적인 갈등 부분이나 과거에 얽매여 있는 부분을 가지고 비전 없는 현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고 당장 저희는 삶의 중요한 기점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의했습니다. 이천십 년 오월 십팔 일 조합원 총회를 통해, 통해서 장장 세 시간 십 분 동안 열띤 토론을 통해서 찬반 투표를 했습니다. 저 지부장도 깜짝 놀랐습니다. 설마 직원들이 이런 크나큰 결단력을 내릴 것이라는 것은 사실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구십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결과가 초래됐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현장의 조합원들이 생계의 막막함이 얼마만큼 극에 달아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나타낸 것이라고 봅니다. 저희는 이 상지학원 문제와 상지대 부속 한방병원, 한의대 부분이 지금의 위기를 벗어나서 한 단계 발전 도약하기 위해서는 정쟁관계를 접고 사업 분쟁조정위의 결과에 승복하며 더불어 구성원 전체가 법적 이해관계자인 김문기 설립자의 법적 취지에 맞게 또 김문기 전 설립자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얘기했습니다. 화합과 포용을 통해서 다 함께 정진하자 기자회견문도 저는 봤습니다. 더 이상 외형적인 부분을 가지고 논란이 일고 외부에 문제가 발생이 돼서 내부의 구성원들이 더더욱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초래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저희 전 조합원들은 하루속히 이 문제가 칠월 삼십일 사학분쟁조정위원회에서 깔끔하게 매듭을 이루어지기를 염원합니다. 또한 김문기 설립자를 중심으로 내부 구성원들이 과거의 실타래에 벗어나서 전 구성원들이 강원 지역의 유일한 사립명문으로 가는 길과 한의과대학과 상지대 부속 한방병원이 강원 지역에 봉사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 병원 직원들이 십팔 년 동안 어렵게 살아온 그 고생이 보람으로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얘기합니다. 제발 상지학원에 겉만 보고 세상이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지 마십시오. 그 내면 속에 지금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어떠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지 여러분은 아십니까? 과거에 상지 한방병원에, 상지대 부속 한방병원의 위상은 컸었습니다. 지금도 원주 시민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잘나가고 그 좋은 상지대 부속 한방병원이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냐 물어봅니다. 저희도 할 말이 없습니다. 누구도 대답을 안 합니다. 하루속히 더 이상의 논쟁과 정쟁을 접고 묵묵히 현장에서 일하고 열심히 사는 또 다른 구성원들이 있다는 것을 세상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결코 겉을 보고 세상을 평하고 대상을 평하는 더 이상의 혼란을 야기하는 사태가 발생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